네, 다음은 티티에스 기능을 이용하여 문자를 수신받고 제 점자 패드를 이용해서 예, 답장을 보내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여기 안녕하세요 칠조입니다 라고 문자를 하나 보내보겠습니다. 그럼 티티에스 기능으로 발신자 정보를 알려주게 됩니다.
공학설계 칠조 님이 보낸 메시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칠조입니다.
네, 그 다음 제 점자 패드를 스크린 위에 올리고 여기 점자로 답장이라고 써진 부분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답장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 저도 안녕하세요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답장을 쓸 시에는 예, 손가락으로 먼저 점자를 인지해서 어, 가장자리에 있는 홈을 눌러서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입력 시에 예, 제대로 입력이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예, 진동과 소리를 이용해서 예, 인지하게 됩니다. 예, 다음 보시면 안녕하세요라고 써져 있는 부분을 볼 수 있고, 예, 전송을 누를 때 여 위에 저희가 전송이라고 예, 점자라고 새겨놓고 마찬가지로 가장자리 홈에 구멍을 눌러서 전송하게 됩니다.
공학설계 칠조 님이 보낸 메시지입니다.
예, 다음 화면이 넘어가서 답장이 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